자, 제일전기공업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프로 캔들헌터고요. 자, 오늘 어, 이 제일전기 어, 지금 보시게 되면은 자, 차트상 보면은 아직까지 올라갈 자리가 더 많이 남아있는 차트 같아요. 자, 그렇게 보는 이유는 이렇게 상승을 하는 과정 속에서 자, 일부 조정 시간을 거치고 다시 한 번 더 상승, 또 일부 조정 거치고 상승, 조정 거치고 상승. 아직까지는 계속적으로 이 우상향을 지키고 있는 기업이라는 겁니다. 자, 현재 이 스마트홈 관련주 그리고 전력 설비 관련주로 엮여져 있으면서 최근에 시장에서 거의 대장 섹터 어, 격으로 지금 부각을 받고 있는 모습인데 아직까지 물량을 털고 나간 자리가 아닌 것 같아요. 자, 물량을 털고 나간다는 것은 이렇게 급등을 시켰을 때 누군가는 이 고가에서 매집을 했기 때문에 이런 장대 양봉과 그리고 대량 거래가 발생을 했겠죠. 자, 그러면은 이 돈이 들어온 시점에서 초과 수익을 노리면서 물량을 털고 나가면 어떠한 차트의 모양이 나오느냐. 자, 일단은 장대 음봉 캔들이 나오면서 그리고 자, 거래량 또한 같이 장대 양봉 혹은 장대 음봉 수준의 큰 거래량이 동반되는 음봉이 고가에서 나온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뭐다? 자, 지금 충분히 주가가 올랐으니까 여기서부터 그냥 물량을 던지고 나가는 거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제일전기공업 차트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지속적으로 매집하는 적은 있죠. 자, 그런데 조정이라든지 아니면은 주가가 조금 쉬어가는 구간일 때 거래량이 그렇게 크게 발생된 자리들이 없어요. 자, 이 말은 뭐냐면은 한 차례 더 상승을 만들어내기 위한 쉬어주는 구간을 만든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일전기공업 지금 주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음봉 나왔죠. 자, 여기서 갑작스럽게 주가 어, 폭락할 거라는 그런 불안감을 가지시기보다는 아, 기간 조정을 조금 거치고 있겠구나. 앞전처럼 이, 삼 거래일 혹은 사, 오 거래일 정도 쉬어줬다가 기술적 반등이 나와줄 때 그때 한번 매도할 타점들을 잡아보는 게 가장 효율적일 것 같다. 자, 전고가를 제가 돌파한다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자, 어쨌든 간에 이런 고가에 물려있는 물량도 있겠지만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고 상대적으로 저가라고 인식되는 단기 저점 지지가 된다라고 했었을 때는 기술적 반등이 적어도 못해도 이 기준봉에 대한 종가라든지 고가 부분까지는 올라간다라는 게 일단 통념상으로는 비슷한 통계 수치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일전기공업 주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살펴봐야 될 포인트들이 뭐냐. 자, 결과적으로 리스크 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이 기업이 뭐 하는 기업이고 어떤 매출을 내고 있는지를 알아보셔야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준비한 내용들은요, 이 제일전기공업에 대한 산업 전망군에 대한 내용들, 자, 그리고 잠정적인 매출 추이에 대한 내용 제가 별도로 조금 체크를 해왔습니다. 자, 그리고 유월 달에 노출될 수 있는 예정 공시가 하나 있더라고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핵심적인 이슈 두 가지까지, 자, 일 번과 이 번은 재료적인 측면으로서 인식을 하고 우리가 준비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차트에 제가 설명드린 바와 마찬가지로 매물대가 어디에 집중되어 있는지를 우리가 체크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일 차적인 목표가 또한 설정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자, 일 차 목표가를 설정했다라고 한다면은 단기적인 지지선 부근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와줄지 혹은 이 지지선 부근에서 추세가 무너지는지에 따라서 우리가 추가 매수 혹은 손절을 해야 될 수 있는 대응 전략 자리들이 있어요. 자, 이 구간에 대한 내용들을 제가 순수하게 가격 전략 위주로 해서 전부 다 기입을 해뒀습니다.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안에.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관련된 내용들을 내가 한번 받아보고 참고한 이후에 같이 한번 대응 전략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 자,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으로 자, 제일전기라고만 저한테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왜 이렇게 문자 한 통 보내달라 말씀드리냐면요. 결국에는 저도 유튜브 활성화를 위해서 이렇게 재능 기부를 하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죠? 자, 그러면 제가 시청료를 받습니까? 돈을 받습니까? 아니에요. 비용 받는 부분이 없다 보니까 유튜브 채널 활성화를 위해서 저한테 조금 도움만 주신다 하더라도 저는 제 경험치들을 공유해드리겠다라는 하나의 약속인 셈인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오칠육오 일팔육으로 지금 현재 이 영상 보고 구독 인증 문자를 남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저한테 구독 인증 문자 제일전기라고만 부-, 어, 전송해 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설명드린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에 있는 재료적인 측면과 기술적 대응 전략에 대한 내용들 일 번과 사 번에 대한 내용들을 스마트폰에서도 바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한 분 한 분께 다 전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들 꼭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꼭 도움 받아서 대응 전략 세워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제일전기공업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봤는데요. 자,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또 어떤 종목들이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알고 있으면 좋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특별히 제가 앞으로 한 두 배에서 세 배 정도는 우습게 상승할 수 있는 저평가 우량주에 대한 내용들 설명드려볼까 해요. 자, 이 종목 제가 한 종목을 특별히 오늘 언급드리도록 할 텐데 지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앞으로 딱 이 분 정도만 더 시청을 하신다라면은 제가 준비해 놓은 이 종목과 재료 어떤 종목인지 지금 바로 공개하도록 할 테니까 끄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초대박 잭팟주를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어, 이천삼백 퍼센트 아니죠. 정확히 이만 삼천 퍼센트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고 있는 이 종목, 바로 저평가 우량주 종목 최저점 매수의 기회에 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준비를 했고요. 자, 바로 본론적인 내용들 들어가자면은 자, 말도 안 되는 수준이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일조 원 규모, 자, 엄청난 규모로 지금 현재 대량 매집하고 있는 자, 이 메이저가 모두 쓸어 담고 있는 이 종목. 자, 단위 금액이 얼마죠? 지금 백만 원이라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외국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 자, 이런 종목 찾아볼 수도 없어요. 자, 얼마입니까? 백만, 천만, 일억, 십억, 백억, 천억. 자, 외국인이 삼천팔백억.
기관도 삼천팔백억, 금투 천억, 자, 연기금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천칠백억 가량이라는 큰 돈을 모두 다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지금 현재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어, 관심을 가져봐야 될 저평가 우량주 종목은 이렇게 메이저들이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종목. 자, 이런 종목을 관심 있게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차트 한번 보십시오. 자, 주봉 차트인데, 자, 역사적인 저점 구간대를 딛고, 자, 이제서야 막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패턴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한 차례 지지받고 여기 양봉이 뽑힌 자리 보이시죠? 바로 변곡 초입 구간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바닥 구간에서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렇게 강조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어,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와주고 그리고 차트상의 위치가 저평가가 아니라 자, 이 잭팟 터질 수 있는 핵심 투자 포인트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이조 원이 돌파한 기업이고요. 자, 지금 현재 가장 핫한 에이아이 로봇과 신사업 총전력을 투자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어, 열심히 달리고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 손을 잡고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유보율이 이만 삼천 퍼센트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수치예요. 자, 이런 종목들이 바로 저평가 우량주에 속하는 종목이다. 당연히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라도 고배당 혹시 그 다음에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전하고 튼튼한 기업이다. 자, 이런 종목이 지금 역사적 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아까 제가 보여드린 차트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저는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종목, 어, 혹시나라도 내가 궁금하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어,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자, 이 번호로 한번 우리 같이 잭팟 터트려 보자고요. 자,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제가 따로 돈 받는 거 없잖아요. 그죠? 네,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이천이십사 년도 잭팟주를 준비했으니까 지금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잭팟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되는 대로 이 잭팟주, 자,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어, 초대박이 날 수 있는 잭팟주를 제가, 어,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어, 꼭 한번 참여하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